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활화마를 플레이하면서 각 활의 성능이 얼마나 차이가 날까 궁금했었는데요. 이번 활화마 육성이 끝나고 다양한 활을 준비해서 일 인방 갓생을 여러가지 활로 돌아보았습니다. 다만 다인방이 아니고 일 인방이라는 사실, 그리고 각 활에 맞는 특화된 세팅이 아닌 일반적인 세팅으로 플레이했다는 점 꼭 인지해 주시고요. 그냥 이런 느낌이구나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팅은 영상 본문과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죠. 입니다. 일 번 선수 실레마 출발하도록 할게요. 엠프랄도 오늘 할까요, 그러면? 자, 일단 실내 갑니다. 안개가 좋나요? 실내가 좋나요? 실내가 훨씬 좋습니다. 이제 그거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지금 오늘 달려보려고 해요. 지금은 실내입니다. 근데 일 인방이어서 사실 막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진 않을 거예요. 일 인방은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아, 용병 바꿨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용병 노아저주로 바꿔야 되는데 고동으로. 예, 일부러, 아, 일부러 차이 안 나게 다 여급좀 끼웠어요, 그냥. 아이, 그, 그냥 그렇다고 하자, 그냥. 그래, 다 비슷하게 비교하려고 둘 다 다 여급 다, 다, 다 그냥, 씨. 일부러 했다고 해요, 그냥. 어, 고급 세크아모? 아, 진짜 왜 이럴까? 부적이 빠졌어. 일단 화라마 느낌입니다. 아, 화라마가 아니라 실레마. 오늘 가볍게 알아보고 좀 준비해가지고 한꺼번에, 아니다. 아니다, 그냥 오늘 할까? 오늘 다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오, 예. 업그레이드 하는 거 말고. 자, 이 번 선수 안개. 안개 갑니다. 자, 이 번 선수 안개. 용병이 아직 오라가 안 켜졌어요. 자, 오라 좀 켜. 야, 용병이 오라를 안 켜. 됐다. 맥댐은 육천 정도 나오고요. 이제.
안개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저항이 좀 좋, 좋죠. 올레지가 붙어있기 때문에 확실히 일 인방은 그냥 별로 차이가 없다. 그쵸? 일 인방은 확실히 별로 차이가 없네요. 자발사격이 지금 한 프레임 좀 느립니다. 야, 근데 안개도 세긴 세다. 제가 좀 굴러온 돌이라고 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확실히 안개도 세긴 세네요. 저 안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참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팡팡 터지는 맛이 좀 있죠. 확실히 일 인방은 별로 차이가 없어요. 도도도도도. 공속이 좀 느리네요 지금. 플레이, 뭐야, 풀렸네 보스가. 아유, 호호 아빠님도 반갑습니다. 아유, 뭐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삼 번 선수 사백오십사 증댐 앰플 활입니다. 다이아몬드 보호고요. 요건 이제 민댐이 높죠, 그죠? 자, 맥댐은 삼천이백 정도 뜨고요. 민댐이 좀 높죠. 이천구백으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프레임이네요. 네, 앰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인방보다는 약간 다인방에서 확실히 좀 효과가 나올 거예요. 왜냐면 앰플 자체가 어차피 필요가 없어요, 일 인방은. 근데 이제 다인방에서 피가 높았을 때 앰플의 효율을 많이 보기 때문에 다인방에서 테스트를 할 거거든요. 얘는 확실히 다인방에서 좋을 것 같다. 딜이 좀 딸리네요, 딜이. 그러니까 앰플이 터져야 좀 얘 진가가 나오는 거여가지고 일 인방에서는 밀리네. 음, 혹시 요런 느낌? 근데 앰플활은 좀 다인방용인 것 같아요. 일 인방보다는 확실히.
야, 근데 확실히 민대 맥댐이 낮은 거 치고는 딜이 잘 나온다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어, 뭐야. 자, 사 번 선수는 이제 윈포마 갑니다. 제가 원래 하던 윈포마. 어, 보석의 신단 아니야? 아, 보충이네요. 이야, 쉐기네. 사 번 선수 윈포마 이백 등댐. 살짝 뺐다가 다발 사격. 요거는 일부러 그냥 세팅 다 똑같이 해서 플레이하고 있어요. 뭐 굳이 용병도 다 안 바꾸고. 뭐 석궁 오랜만에 볼까? 네, 그럴 줄 알았어. 아, 근데 다발 한 프레임 느린 거 너무 불편해요. 오케이, 내려가고 폭사로 마무리하고 들어갔어. 파이팅 하면서 슉슉슉슉. 오케이, 요런 느낌. 얘는 근데 조금 늦게 꺼지네요. 자, 사 번 선수 윈포였습니다. 자, 오 번 선수 이글혼 나갑니다. 이글혼. 고급 터스크 까비. 아, 몹이 좀 포지션이 별로네요. 이글혼은 근데 스킬이 좀 달라요. 원래는 스킬 포인트를 좀 다르게 찍어야 되는데, 다섯 사이드 십오 증댐 십오 비싸요. 비싸요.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신노바 건데 십오, 십오 붙으면 이뻐가지고 비쌉니다. 특히나 다섯 개 뚫린 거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아, 확실히 이그론 선수 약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차이가 적긴 하지만 약간은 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원래 국가대표 같은 거나 올림픽 나가시는 거 보시면 그 막 영 점 일 초 차이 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그런 겁니다. 좋아요. 쭉쭉. 저건 이따가 잡으면 돼요. 어차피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내려가고 정말 일부러 더 빨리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후로는. 타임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좀 컨트롤 미스가 좀 많이 났습니다. 이거는. 어우 쉣! 아, 이번에 좀 빨리 꺼졌네요. 그죠? 확실히 딜이 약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원래 디아블로에서 보통 꺼지는데 버스트가 여기는 삼 루가 아니라 일 루에서 꺼졌습니다. 슛! 안 돼! 육 번 선수 발리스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선수 발리스타. 발리는 아닙니다. 어차피 업발리랑 그냥 발리랑 별로 차이가 안 나가지고요. 발리스타. 아, 공속 답답해요 지금. 공속이 너무 느려요. 네, 이제 지금 제 화라마는 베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딜은 나오긴 하죠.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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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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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아, 확실히 조금 이그론보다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발리스타 선수 그래도 나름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리 선수. 하지만 일단은 플레이가 너무 답답해요. 예. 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지금 플레이하는 저로서는 지금 답답해 미칠 것 같습니다. 지금 원래 활을 쏘고 텔포를 눌렀는데 텔포가 안 나가요. 아직도 활을 쏘고 있어가지고. 참고로 지금이 최대 프레임입니다. 이거.
정말 빨리 쏘는 중입니다. 정말. 예. 그래도 이그론보단 빨리 왔죠. 이그론 삼 루수에서 어? 아, 일 루수에서 얘가 멈췄었는데 발리스타 선수 빨리 오긴 왔. 이거 무조건 나 먼저 때립니다. 이거 내가 원소 데미지 내가 나한테 있어가지고. 야, 보스전에서는 그래도 운이 좋아가지고 꽤 데미지가 나오는 칠 번 선수인가요 지금? 육 번인지 칠 번인지 암튼 다음 선수 골드 스트라이크 아치 선수 출발합니다. Let's go. 아, Fist of the Heaven 막 떨어지죠? 요 맛에 사실 골드 스트라이크 아치를 쓰는 거긴 해요. 딜은 벌써 부족하다라는 게 저는 약간 느껴지네요. 멋있죠? 얘는 피스트가 막 떨어집니다. 팔 프레임 그대로고요. 오도도도도도도. 그냥 피스트 멋으로 하는 거죠.
불가능.
피가 백오십 공속 윈포마를 하고 있는데 아트마, 레이븐, 레지링을 끼고 배추를 싣는데 라레가 꽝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신발을 민첩 레지부츠로 바꿀지 맥어레 참을 좀 빼고 라레피참으로 바꿀지. 저라면은 부적을 바꿀 것 같아요. 예. 민첩 레지부츠보다는 아, 잠깐만요. 아, 음, 아, 확실히 어렵긴 하네요, 저거는. 어, 아, 그니까요. 키가 비셔가지고 저거는 그냥 신발을 바꾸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신발에서 어쨌든 번개저항 사십짜리 신으셔가지고 거기서 사십을 땡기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벌써 꺼졌어요. 골드 스트라이크 아치 선수. 버스트 벌써 꺼졌죠. 근데 원래는 이제 번개 저항을 좀 신경 안 쓰시는 게 맞긴 한데 안정성에 힘을 주고 싶으시면은 이제 배추에서 데미지 좀 빼면서 네, 저항 챙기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디아블로는 뭐 이런 느낌이었고요. 마녀림의 시위고요. 아, 벌써부터 암울하긴 한데요. 원래는 증속주얼작을 하지만 네, 일반적인 세팅으로 그냥 샤이룬 두 개 받겠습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거. 예. 맥댐은 이천사백 나오네요. 마녀림 같은 경우에는 앰플 터질 확률이 이 퍼센트예요. 대신 오 레벨이긴 하지만. 전투의 신단은 일부러 안 먹겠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군요. 확실히 앰플이 터져야만 효율이 좀 나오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과연, 아! 아, 엔지, 엔지! 아! 아! 아, 엔지! 아, 나 정말. 아. 마녀림이요? 이거 업그레이드 한 거예요. 다이아몬드 보호예요, 지금. 네. 자, 다시 갑니다. 예, 엔지, 엔지. 엔지. 우버디아가 눈치 없이 끼어들어가지고 다시 갑니다. 예. Let's go! 마녀림은 샤에작 했습니다. 그냥 딱 무난한 작으로 했어요. 마녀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속주얼작을 할수록 더 효율이 올라가긴 하는데 일단은 그냥 샤에작 했습니다. 솔직히 마녀림에다가 지증속 주얼작이나 중속 주얼작 하는 거 아깝다 생각합니다. 예. 마녀림은 샤이룬이 딱이야. 마녀림은 이속, 이소켓이 뚫려있기 때문에 지증속으로 이제 한 육십 공속, 뭐냐, 육십 등대만 챙겨도 딜이 훨씬 좋아지죠. 아하, 벌써 아쉬운 맛이 좀 나고 있어요. 마녀림 선수. 제가 볼 때 꼴등한 가-, 꼴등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 같죠. 액투오 파괴 하수인 생명력이 안 단다고요? 혹시 노멀 난이도십니까?
그 노멀 난이도에서 그 둘리 몹이 그 혼령 공격인가 그걸로 뜨면은 그 물리 캐릭으로는 가끔 이제 못 죽일 때가 있어요. 너무 피 회복이 빨라가지고. 그거는 스킵을 그냥 하셔야 돼요. 그거 둘리를 바깥으로 꺼내세요. 그냥 꺼내서 스킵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아, 마녀림 선수 벌써 끝났어요. 퍼스트. 아, 마녀림 선수 꼴등. 네. 아, 무슨 말이냐고요? 잠깐만, 이것만 잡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지금 계신 곳이 그 거기잖아요. 세계에서 성체잖아요. 아니요, 다, 다시 접속이 아니라. 아, 민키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 약간 보너스 타임으로 낙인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낙인마도 일 인방에서는 딜 나와요. Let's go. 야, 뼈창이 오로로로로로로. 낙인마는 보통 속살을 쓰는 게 좋아요. 속살을 썼을 때 이제 뼈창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 낙인마 특유의 맛이 잘 느껴지죠. 뼈창이 막 두두두두 나갑니다. 확실히 딜이 조금 아쉽다라는 게 좀 체감이 되긴 하네요. 아, 용병을 내가 바꿨구나. 사신의 종소리 뺐구나. 윈포마로 우버디아요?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음... 저항이 낮아가지고 좀 많이 휘청휘청하죠. 약간 이렇게 본스피어 쏘는 맛으로. 치명타요. 치명타 잠깐만 끝나고 볼게요. 시간 때문에. 배추와 고어라이더 중에 선택한다면 저는 원래는 이제 고어라이더를 쓰는데 지금은 매찬 때문에 저 오늘, 오늘 배추로 바꿨어요. 근데 원래 사냥할 때는 저 고어라이더 씁니다. 저는 강타 조금이라도 있는 거 필요하다는 사람이라서. 얘는 사천 정도 뜨네요. 참고로 데미지는. 뭐 일부러 아이템도 안 보고 있습니다. 그냥. 거의 정말 중요한 거 아니면은.
아, 꺼졌어요. 얘도 여기서. 이거는 맵 지형이나 몹들의 구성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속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재미로만. 요런 느낌. 네, 요게 이제 네, 마지막 그 보너스 타임, 네, 마긴마였습니다. 마긴마.